그거 떴냐? 그거 떴다! 오늘의 마블띵크, 다시 한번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의 출연에 대해 답변한 윌렘 데포의 소식, 재촬영이 진행 중인 노웨이홈의 수많은 루머들, 그리고 추가 공개된 세트장 이미지, 드디어 국내 런칭이 확정된 디즈니 플러스의 소식. 자, 들어갑니다. Let's go. 이천이 년 무려 십구 년 전 첫 공개된 샘 레이미 감독의 스파이더맨 속 스파이더맨의 첫 번째 빌런, 엄청난 비주얼과 연기를 통해 주인공인 어둠의 댄서뿐만 아니라 수많은 팬들을 사로잡은 배우 윌렘 데포의 그린 고블린.
We killed them. We? Remember your little accident in the laboratory?
이 그린 고블린이 십구 년 만에 또다시 입을 뗐습니다. 네, 말하면 입 아픈 이번 연도 엠씨유의 최대 기대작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에 대해 이 형이 직접 발언을 했는데, 북미 현지 시간으로 지난 팔월 십이일 윌렘 데포는 이날 본인의 차기작 비디오 게임인 십이 분의 홍보를 위해 인터뷰를 진행하였고, 이 게임은 이렇게 십이 분 동안 집안에서 플레이하는 스릴러 게임으로, 어우, 얘 이거 폐소공포증 안 걸리냐? 데포 형은 요 인터뷰 자리에서 노웨이홈 출연에 대한 질문을 받게 되는데, 하지만 이 인터뷰는 내가 등장하는 게임의 홍보를 위해 나온 것이다 라며 아주 깔끔하게 질문을 거부했고, 여기에 결코 포기하지 않은 기자는 그렇다면 현재 소문이 돌고 있는 복귀에 대해서 노코멘트로 대답할 수 있냐는 미끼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자 데포 형은 유감입니다. 최근 작업했던 영화들이 많았는데 잘 아시는 것처럼 실제 영화가 개봉한 후 그 영화에 대한 모든 것들을 말할 수 있습니다라고 답변합니다. 네, 이번 영화에 출연하지 않는다면서 아주 완강한 부정을 했던 이분과는 달리 윌렘 데포는 지난 유월 콜라이더와 인터뷰에서 또한 올해 후반엔 무엇을 할 거냐라는 질문을 받게 되었고, 여기서 지금은 공개할 수 없는 다른 것들을 위해 연기했고 그 영화가 공개될 때까지 아무것도 밝힐 수 없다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기도 했었고, 지난 이월엔 이 형이 노웨이홈의 촬영장에서 모습을 보였다는 루머 또한 보도되기도 했었는데, 어, 데포 형님 정도면 이번 영화 속 최대 루머를 가지고 있는 요 두 명의 스파이더맨과 거의 동급 수준의 파급력을 보이지 않을까 싶네요. 형 그냥 한번 나와서 웃고 나가. 추가적으로 들려온 노웨이홈의 재촬영 소식, 지난 칠월 말부터 재촬영에 들어간 이 영화의 재촬영이 현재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인데, 지난 십일일 올라온 촬영 공지문에 따르면 이번 재촬영은 워싱턴에 본사를 두고 있는 소니의 에이전트 어, 타이버니아 프로덕션이 주관하는 것으로 보이고, 지난 팔월 십삼일 오전 일곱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촬영 보안을 위해 이렇게 특정 장소의 통행을 폐쇄할 거라는 공지인데, 이 차도나 거리의 폐쇄는 정확히 오후 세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진행되고, 이 촬영은 모든 음향이나 간헐적인 교통통제, 보행자 통제, 거리의 연기 등이 발생할 수 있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일단 현재 노웨이홈의 재촬영은 거의 보름 이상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지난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의 열세 번째, 열일곱 번째 컨텐츠를 통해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여러한 재촬영은 모든 헐리우드 영화에서 통상적으로 진행하는 재촬영 중 하나일 뿐, 어, 소니나 마블이 갑자기 야 우리 민심 좆됐다 재촬영해야 될 듯 해서 찍는 재촬영이 아니라는 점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 또한 이 시점 촬영장 주변에선 이 영화의 주인공인 톰 홀랜드 그리고 젠데이아와 함께 셀카를 찍은 모습 또한 공개되었는데 어... 스파이더엠 진행되고 있냐? 진행되고 있다! 톰은 이렇게 깜빡하고 마스크를 안 껴서 셔츠로 입을 가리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얼마 전 레딧을 통해 올라온 노웨이홈 촬영장 속 톰 홀랜드의 목격담. 이 댓글 쓴 유저의 친구는 이번 영화의 촬영장에서 일하며 톰과 마주치곤 했는데 톰은 젠데이아의 트레일러 근처에 자주 나타났고 둘은 정말 다정한 커플이었다라고 전했고, 현재 모든 스파이더맨 팬들이 궁금해하고 있는 이 삼파이더맨에 대한 루머, 토비와 앤드류가 정말 이번 영화에 돌아오는지 톰에게 물어보았는데 이 질문에 톰 홀랜드는 그저 웃어넘기면서 그 소문이 꽤 멋지다고 생각하지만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답했고, 이 유저는 이 답변이 꽤 일반적인 답변일 뿐이며 난 그저 톰이 입을 꼭 다물고 있어야 하는 걸로 믿기로 했다 라고 말합니다. 네, 누구보다 스포의 진심인 엠씨유의 big mouth 톰 홀랜드. 사실 이번 영화가 톰의 마지막 엠씨유 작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도 더 철저하게 입단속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고요. 뭐 요 레딧의 목격담이 주작이나 구라일 수도 있지만 어찌됐건 해외에서 또한 아직까지 이 두 명에 대한 등장 루머는 좀처럼 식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어, 또 새롭게 공개된 노웨이홈의 추가 세트장 이미지. 이 세트장 이미지 또한 현지 scooper를 통해 유출되었는데 이렇게 하단을 보면 블루 스크린을 기반으로 제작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부분은 고층 건물을 표현하기 위해 작업된 것으로 보이죠. 어, 이번 영화 속 이렇게 좋은 건물에 살만한 사람들을 추측해보면 피터의 친구이자 지금쯤이면 엄청난 멘붕에 빠져있을 것으로 보이는 플래시 톰슨, 피터의 든든한 조력자이자 아메리칸 셰프 해피 호건, 그리고 많은 레딧 유저들의 뇌피셜로 떠오르고 있는 피스크, 바로 데어데블의 빌런 킹핀을 떠오르게 하는데 바로 이 이미지의 장소가 데어데블 속 등장했던 킹핀의 사무실과 정말 비슷한 형태의 구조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 세트는 재촬영 세트가 아니고 이미 몇 달 전에 본 촬영 때 사용했던 세트입니다. 참고로 해피가 사는 건물이에요. 킹핀하고는 전혀 관련 없어요. 내부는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라고 한 분이 커뮤니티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어, 누구세요? 그 마블 관계자시면 친하게 지내요. <laughs> 한편 한국 시간으로 팔월 십오일 노웨이홈의 첫 트레일러가 현재 인도에서 더빙 작업을 진행 중이라는 소식 또한 새롭게 공개됩니다. 이 소식은 인도 scooper 아밋 초다리를 통해 전해졌는데 아밋은 트윗을 통해 노웨이홈의 인도 더빙은 사실이지만 이게 개봉하는 샹치와 같이 붙게 될지는 확실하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밝힙니다. 현재 극장문이 닫혀있는 인도는 일부 지역에 한해 팔월 십구일부터 다시 재개장을 할 예정이고 이에 따라 곧 개봉하게 될 샹치의 개봉 흐름도 확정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이제 막 예고편 더빙이 진행된다는 것을 감안하면 이제 진짜 뜨냐? 추가적으로 지구 반대편 브라질에서 들려온 뉴스. 소니는 앞선 보도를 통해 개봉 예정 영화 리스트를 공개했고 여기엔 한 달가량 개봉이 밀려난 베놈의 속편, 그리고 마지막엔 이렇게 노웨이홈의 일정 또한 보이는데 베놈과 달리 노웨이홈의 공개일은 이렇게 십이월 십육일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됩니다. 네, 그나마 이 영화가 올해 개봉하는 것에 위안을 둬야 하는 이 미친 상황 속에서 과연 이 영화의 예고편은 언제쯤 공개될 것인지, 그 오늘 기다린 지 며칠째냐 얘들아. 지난주 등장한 가장 핫한 뉴스 중 하나인 디즈니 플러스의 국내 런칭 소식. 아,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디즈니 플러스의 국내 런칭 일정이 드디어 확정되었습니다.
지난 팔월 십이일 월트 디즈니 컴퍼니의 씨이오인 밥 차펙은 디즈니 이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을 통해 다양한 소식들을 공개하는데, 차펙 형님은 이 자리를 통해 한국을 포함한 대만, 홍콩 등에서 십일월 중순 디즈니 플러스를 선보일 것이라고 발표합니다.
아, 됐다.
이후 한국 공식 홈페이지, 디즈니 코리아 소속 계열의 마블 코리아, 스타워즈 코리아, 내셔널 지오그래픽 코리아, 이십 세기 스튜디오 코리아 등의 유튜브 계정엔 이 디플의 국내 런칭 소식들을 알리고 수십 개의 보도자료가 배포되며 이 기쁜 소식을 팬들에게 알립니다. 진짜 먼 길 왔죠. 이미 뭐 무띵 구독자분들이나 마블 팬분들이라면 올해 초부터 요 디플의 런칭을 목 빠지게 기다리셨을 텐데 벌써 방영한 지 반년이라는 시간도 훌쩍 넘겨버린 완다비전이 지난 일월 십오일에 첫 방영을 시작했었고, 이 꿀잼 드라마들을 과연 언제쯤 한글 자막으로 맘 편히 발 뻗고 볼 수 있을까 기다려왔었는데 지난 사월엔 올 삼 분기에 디플이 런칭될 것이라는 소식으로 희망 고문을 하더니 다음 달인 오월엔 디즈니 플러스의 영문 로고 한글화 이 작업에 대한 채용 급구 공고가 뜨고 유월엔 엘지 유플러스와의 계약이 체결되었다는 소식이 보도, 이때부터 디즈니 플러스의 몇몇 컨텐츠엔 한국어 자막과 한국말 더빙이 업데이트되기 시작합니다.
어?
다음 달인 칠월엔 국내 디즈니 채널과 디즈니 주니어가 구월 중 채널 송출을 중단한다는 소식, 이후엔 넷플릭스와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의 망 사용료 관련 소송으로 인해 디플의 국내 런칭이 늦어진다는 보도 또한 등장했으나 쌈루머.
어, 어?
결국 구월 국내 출시를 목표로 했던 디플의 런칭은 조금 미뤄지게 되었고 지난 팔월 구일 이렇게 디즈니 플러스 버튼이 탑재된 엘지 헬로비전의 리모컨 실물이 유출되면서 어우, 이거 보고 흥분한 애들 나한테 디엠 엄청 보냈어. 네, 그리고 지난 팔월 십이일 이렇게 공식적인 국내 런칭 일정이 발표되며 그간의 모든 응어리들이 사라집니다.
어.
어우, 시원해.
뭐
조금은 늦은 감이 있긴 해도 십일월 런칭이 우리 같은 마블 팬들에겐 정말 천만다행인 건 바로 십이월 개봉을 앞두고 있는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의 관람전, 완다비전, 팔콘 앤 윈터 솔자, 로키, 와디프 등의 주옥 같은 작품들을 정주행해야만 현재 굴러가는 페이즈 포의 흐름과 멀티버스의 진도를 따라갈 수 있기 때문이죠. 예. 얘들아, 디플 들어오면 빨리 봐, 빨리.
네.
디플의 런칭 이후 일정 시간이 흐르면 이제 제 마블 컨텐츠 내 스포일러에 대한 부담이 조금은 줄어들 것 같고요.
일단
일단 이 사실만으로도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분들이 마블 작품을 보게 될 거고 나는 좀 더 맘 편하게 떠들 수 있고, 어찌됐건 디즈니 플러스의 십일월 런칭을 이끈 모든 관계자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clears throat> 야, 사회생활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일단 최대 경쟁사인 넷플릭스를 따라잡기 위해 디플은 엄청나게 공격적인 행보를 이어갈 것으로 보이는데 이미 디플 최초의 오리지널 컨텐츠인 너와 나의 경찰 수업 무빙을 시작으로 꾸준한 국내 오리지널 컨텐츠 또한 활발한 제작이 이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뭐 다 됐고 개군들, 우린 완다비전부터 와디프까지 하루만에 싹 다 정주행하는 거다.
그리고
시간 되면 형 것도 좀 보고 구독 눌러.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 마블 소식들을 가지고 다시 올게요. 끝!